자, 이거 출구한 리뷰인데, 맨 처음에 부분부터 볼게. 자, 우리가, be, known, s란 말이, 뭐모로서 알려지다. 이렇게 많이? 이것은 우리가 뭐모로서라는 말로 쓰는 단어죠. 간송이라는 이름으로써 알려지다. 여기서 문제가 없죠? 참고로 그때 뭐 했냐, 우리가. be, known 다음에, 만약에 이제 이 s를 쓰는 경우는 앞에 쓰는 a하고 그뒤에 쓰이는 b가 어떤 경우야? 같을 때라 그랬어. 요 그런데 만약에 bnon4를 쓰면 그러면 이제 a하고 b 같은 게 아니니까 이 b가 뭐뭐? 이유를 저기다 칩니다. 뒤에, 이유를. 간송이란 사람으로 알려진 것은 간송하고 미스터 전하고 같은 사람이죠 그래서 s를 쓰면 되는 거고. 잘했어. 디스파이트는 지금 잘못됐지. 왜 잘못됐느냐. 디스파이트도 뜻은 뭐임에도 불구하고야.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디스파이트란 단어는 우리가 뭐라고 배웠어? 바로. 전치사라고 배웠지. 전치사. 전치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그냥 명사가 와야지. 명사나 명사 구가야지처럼 뒤에 문장이 오면은 잘못됐지. 그럼 이어 뭐를 바꿔야겠어? 같은 뜻이지만, 뒤에 문장을 쓸수 있는, 그렇지, 도우로 바꿔야겠지. 접속사인 도우로 바꿔야 돼. 이게 맞는 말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was b o 은 태어났다니까. 그는 태어났습니다. 어디에서, 뭐 문제 없죠. 그 다음에, 그, 첫 번째, D번에 이 됐도 잘못됐는데, 자, 뒤의 문장 보세요. 그가 했다. 그의, wealth는 재산이야. 재산을 가지고 했다. 뭘 했는지가 안 나왔죠 뒤에가. 그럼 이 사실 여기가 지금 뭘 했는지가 뒤에 나와야 되는데 빠져 있으니까 이 문장은 지금 불완전한 문장이지. 자, 그런데 우리가 불완전한 문장을 쓰면 이 앞에는 들어가야 될 단어가 바로 관계대명사 돼야 관계대명사. 대시라는 관계대명사는 그 앞에 뭐가 있어야 돼 반드시. 모든 관계대명사는 이 관계대명사만 제외하고는 다선행사라게 있어야돼 근데 대수는 이 앞에 아무것도 없지 그럼 이자리엔는 대시라는 관계대명사는 쓸 수가 없어 왜? 대수쓸라 앞에 뭐가 있어야 된다? 선행사 그렇죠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지 자 그러면 선행사가 들어가지 않아도 되는 사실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는 딱 하나 있지 영어에 바로 와. what이 있겠지 그래서 이 자리는 what이 되고 그다음에 그가 그의 이 그의 재산을 가지고 했던 것은 어떤 하나의 행동이니까 뒤에 단수인 워스가 오는 게 맞죠. 자, 그다음에 인스테드 오브라는 말. 인스테드 오브 뭐뭐 뜻이 뭘까? 인스테드 뭔 f 뭐 뭐. 대신입니다. 뭐라고? 자, 이것도 지금 보다시피 마지막에 오브가 나와 있죠. 얘도 지금 뭐냐? 우리가 알고 있는 전치사입니다. 뭐처럼 아까 앞에 있었던 이 디스파이트처럼 전체사입니다. 전체사 뒤에 뭐가 나와있겠어요? 동사를쓸수 있나요? 그러면 동사가 아닌 이인조이란 동사는 뭘로 바뀔까? 바로 인조잉이라는 명사인 동명사로 바뀌어야겠죠. 전체사와 어, 인스텝어 보니까 물론 그 앞에 쓰이는 심플리는 단순히라고 뒤에 있는 enjoy를 꾸며주는 이런 부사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동사는 쓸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어색한 것은 방금 말했던 이러한 단어들이 되겠고 이 left가 남기는 말, left의 뜻은 우리가 leave라는 단어 있죠. leave의 뜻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떠나다. 두 번째는 뭔가를 남기다. 내용상 봤더니, 그에게, 그의 아빠는 돌아가셨고, 그의 큰 f o 뭐를, 재산을 남기셨다라는 말로 써야겠죠? 그래서 뭔가를 남기다는 뜻의 leave가 있다는 뜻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가 이제 일의 내용이고, 두 번째는, 간송은 자랐다. 일본 놈들이 한국을 지배할 때, 그죠? 그는 배웠다. 뭘 배웠느냐. 이때, d e a t 은 접속사입니다. 자, some of the Japanese. j a p a 는 일본인들 중에 몇몇은, 이게 문장의 주어데한 명이 여러 명이야. 그러죠. 이걸 우리 복수라고 그러죠. 복수. 그랬더니, 동사는 뭐가 돼야 돼? was가 아니고, w e r e 로 바뀌어야겠죠. 그제? 일본 애들 중에 몇몇이 한국의 몽, 그, 복물들을 가져간다는 사실을 알았다. 그는 그것에 대하여 뭐하였다. 슬픔을 느꼈다. 지금 그것이란 것은 이 일본놈들이 한국의 문화를 문화재를 가져간다는 게 바로 이 E T N 이 되겠죠. 오케이. 그다음 계속가겠습니다 그다음 잘못된 게 하나 있어요. 세 번째. 그는 생각했다. 뭐라고? 하죠? 한국의 문화재는 한국의 보물들은 remain이라는 단어 뜻이 뭐야? remain. 남겨지다. 아니야. 어, 남다. 남겨지다. 그러네. 남겨지다. 자, 그럼 이거는 수동태가 되면 되겠어요? 보다시피, 비동사 플러스 피폐가 되면 남겨짐을 당하다는 뜻이 되는데, 남다란 말 자체가 남겨지단 말이니까 수동태를 만들 필요가 없죠. 그래서 이 문장도 지금 뭐가 되겠어? 그냥. 뭐가 되겠어? 그냥, remain이 되겠죠. 해석은뭐 해야 된다. 반드시 남아 있어야만 한다. 한국의 한국의 문화재는 한국에 있어야만 한다. 그래서 remain이라는 단어로 바뀌어야 되겠고, 그다음에 여기에 쓰이는 to preserve라는 말은 우리가 투 o 부정사인데 부사라고 했거든요. 자, effort가 뭡니까? effort 노력들입니다. 간송의 노력들인데, 한국의 문화를, 프리즈룸 보전하다, 야 지키다. 지킬 노력이란 말로 앞에 있는 이 effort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얘는 형용사로 사용이 되야 됩니다. 부상 아니고. 바로 이게 형용사가 되겠죠. 자, 계속합니다. 그 다음에 c번에는요, has been sold인데, 이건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heaven has plus pp는 현재, 완료, 이거는또수동이의니까 수동태야 근데 문장의 주어가 이 앞에 있는 고려청자가 팔을 수 있어요? 남 누군가의 팔려짐을 당하니까 일단 수동태를 쓰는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앞에 문장이 요거 봅시다 간송은 들었습니다 들었던 것은 언제 일어난 일입니까? 과거에 일어났죠 고려청자가 일본의 수집상에 팔렸다는 것은 그것보다 더 뭐가 되겠어? 더 이전에 팔렸던 사실을 들었다가 되겠지. 그럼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인 뭘나타내는 대과거 나타내는, 나타내는 방법 뭐야? 바로 헤드 플러스 pp인 과거 완료를 써야죠. 그럼 여기가 has가 아니고 뭘로 바뀌어야겠어요? had란 형태로 바뀌어야지. 이거는 정상적인 내용이 되겠죠. 이해됩니까? 그 다음에 음. 천 원이라는 값에 팔렸다라는 포는 문제가 없고, 음? 그다음에 간성은 그 다음에 간송은 그 컬렉터에게 가서 2만 원을 지불했다. 그 청자에 대하여 이때 역시도 포도 맞죠. 모든 사람은 우리가 기억나지만은 에브리가 같은 이2 사명제는 단수 복수 못 취급한다. 바로 하나 취급한다는 말로 단수 취급하죠. 그러니까 동사는 뭐가 왔어? 워스가 쓰였지. 자 모든 사람 여러 명 같지만 한명 취급해요. 그래서 단수 동사를 써야 됩니다. 워스를. 자무엇 무슨 깜짝 놀랐다는 말로 surprised at 그런데 뭐에 놀랬냐? 간송이 했던 것에 놀랬다라고 우리가 것이라고 일단 해석이 되고. 뒤에 문장 봐보실래요? 간송이 했습니다. 근데 뒤에 뭘 했는지가 안 나왔죠. 그럼 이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자, 불완전하면 이 앞에는 뭐가 들어간다? 관계대명사. 그런데 보다시피 앞에 에트로 끝나지 선행사 있어 없어요. 없으니까 이 자리는 선행사가 포함되는 관계대명사 워스를 쓰는 게 맞죠. 자, 그럼 해석은 모든 사람은 놀랐는데 뭐에 놀랐냐? 간송이 했었던 것에. 했다라는 행동은 놀란 것보다 더 이전인 대가가 일어난 일이죠. 그럼 여기서 헤드 던도 역시 맞는 문법이 되겠죠. 이해 됩니까? 이렇게 지금 잘못된 부분, 선생님 다 체크해 드리는데, A번, B번, 그 다음에 C번, 요거제. 나머지는 큰 문제가 없네요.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A few days later, 며칠 후에, 우리가 이거 배웠어요. 또 다른이라는 말로 쓸수 있는 게또 다른 하나가 있고 또 다른 여러 개가 있죠. 또 다른 하나는 뭐라 했냐면 이 '아더'라는 단어 앞에다가 하나라는 의미로 뭘 붙여? 언을를 붙여요. 그래서 '언아더'가 또 다른 하나란 뜻이야. 그러면 또 다른 여러 개는 이 '아더'에다 뭘 붙이겠어요? 여러 개니까 S를 뒤에 붙여야겠죠. 근데 여기는 지금 뒤에 보니까 또 다른 한 명의, 뭐야, 누구야? 컬렉터니까는 이게 뭘로 바꿔야겠어? 아더가. 원하도. 그렇지, 아더로 바뀌어야겠지. 또 다른 한 명의, 뭐, 그 일본 수집상이 간송해왔다. 그는 오포란 말은 제의하다, 제의하다. 제의하였다. 그런데, 4만원을 주는 것을 제의하였다. 뭔만은 것이라고 쓰니까 이때 투부정사는 뭘로 쓰였을까? 엄마는 것이니까. 영사로 쓰였겠죠? 4만원을 그 화병에 대해서 지불할 것을 제의하였다. 지불한다는 것을. 그것은 몇 배, 몇배할때 이거를 뭔 수사라 부르지? 배 수사라 불러요. 두 배. 그런데 s, s 사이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요? s, s 사이는 원급을 넣어요. 원급. 모은 뭐 비교급이죠. 그럼 이게 뭘로 바뀌어야겠어 값이니까 뭘로 멋지로 바뀌어야겠죠. So twice as much as the price 간송이 지불했었던 값. 그러면 간송이 지불했다는 것은 과거입니까? 대과거에 일어난 일입니까? 대과거에 일어난 일이니까 이건 맞겠죠. 자, 간송은 그의 눈을 감았고 한마디를 했다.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마침내 그는 그의 눈을 떴고 그리고 말하였다. 나에게 뭔가 better 더 나은 거 이것보다 좋은 거 갖고 와라. 그러면 내가 해필이 어떻게 아주 행복하게 기쁘게 그것을 사겠다. 값을 나타낼 때나 우리가 이럴 때는 애트를 쓰죠. 이거 애트 뒤에는 가아이고 구시우리 경망이야. 애트 뒤에는 가격이나 또는 속도 같은 걸쓸수 있어요. 속도. 자, 그러니까 높은 값이니까 전혀 문제 없겠죠. 그 다음에 나는 이것을 너에게 팔게. 한 부분. 자, 여기 있는 내용인데 내가 뭐할 거다? 팔 거다. 이것을 너에게. 잘 보시면 나라는 주어, 팔 거단 동사, 이 베이스는 목적어. 사실은 그리고 영어에서 전치사가 들어가면 우리 이건 문장에 필요 없다 그래요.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문장에 안 들어가는 이게 뭐냐면 부사야. 그럼 이건 주어, 동사, 목적어만 있으니까 이건 우리가 삼형식이라 불러요. 삼형식, 매형식이라 부른다고. 삼형식을 사형식으로 바꾸라는4 사형식 어떻게 되느냐. 제일 앞에가 주어. 그 다음은 동사. 그 다음은 목적어 하나, 목적어 두 개가 있는 형태로 바꿔야 돼요. 그럼 앞에는 똑같겠죠. 어떻게? 내가 팔 거다. will, sell 까지는 똑같아요. 단지 위에 있는 이 3형식일 때 썼던 내용을 어떻게 서로 바꿔만 쓰면 돼요. 그런데 이때는 뭐가, to라는 전치사가 빠져요. 그래서 어떻게 돼? i l sell you, 그 다음에 this b a s e 라고 쓰면 위에 문장이 보다시피 형식으로, 4형식으로 바뀌는 형태야. 알겠어요? 나중에 다시 얘기하겠지만, 이렇게 투로 바뀌는 거 말고 다른 전치사를 쓰는 것도 있어요. 뒤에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자, 그다음에 또 다른 거 하나, 여기 연화도 또나왔네또 다른 하나의 흥미로운 이야기가 있다. 간송에 대한 1940년, 이게 뭐야? 뒤 오리지널 파크의홍민정음은홍민정음 원본이 발견했습니까? 발견되어졌습니까? 그렇죠. 발견되어져서으 이거는 수동태가 되니까 뭐가 되겠어? 비동사 플러스 PP was found. 발견되어졌다. 안동에서 이렇게 문장이 되겠죠? 자 계속 간송은 그 뉴스를 한 딜러에게서 들었다. 자그 다음에 쓰이는 since 사실 요걸 내가 좀 빼먹었는데 since 뜻이 우리 책에서 since는 뭐 때문에란 뜻이에요. 때문에 알겠어요? 뭐이기 때문에. 한국 코리안 쓰면 한국 뭐가 되겠어? 한국인들이지 한국인들은 몇 명이에요? 보다시피 여러 명이죠 그러면 수동태를 만들 때폴스 l s e 라는 단어는 강요하다야 그런데 비동사 플러스 피피니까 강요 뭐가 되겠어요? 당하다겠지 그럼 또 이것 좀 잘못된 게왜 여러 명의 주우니까 w 스가 아니고 뭘로 바뀌어야겠어? w o r e d 한국인들은 강요 당했다. 뭐하는 것을 일본어를 쓰는 것을 강요 당했다는 라 이때 이 유수도 뭐마는거이어 쓰겠죠? 그죠 그러면 이건 뭐야? 명사, 행용사 부사 중에 뭐겠어? 명사. 이제 명사로 쓰였겠죠? 자, 계속 갑니다. 그 당시에 일본어를 쓰는 것을 강요되어 졌다 당했었다 어자 그것은 dangerous 위험했다 이때 지금 책에 안나와 있는데 그것이 가리키는게 뭘까 이 그것이 아이고 바로 뭐가 위험한 생각이었을까 그것은 사거나 또는 보호가 나는 겁니다 뭐를 그러한 문서를 이때 말하 그러한 문서를 뭘 가리킨다고 홍민정 원본을 말하지 그지? 이거는 홍민정은 원본 같은 거 갖고 오는 거. 그러니까 이에프스는 이트와 이 뒤의 내용은 같은 표현이 되죠. 그러나 그는 정말로 골 사기를 원했다. 그의 꿈은 마침내 came true. 뭐 되었다? 이루어졌다. 그 다음에 더우는 비록 뭐일지라도 맞는가봐. 딜러가 마천 원을 그것에 대해서 비록 요구했지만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죠. 맞죠? 그리고 도우는 문장을 뒤에 적어야 되는 접속사입니다. 간송은 그에게 만천 원을 줬다. 그런 말했다. 우리는 반드시 지불해야 됩니다. 여기에 이몰가과 뭐야? 비교급이죠? 비교급 앞에 쓰이는 멋지는요, 많은이란 뜻이 아니라 그랬어요. 그럼 이때 뜻이 뭐냐? 훨씬입니다. 뭐라고? 훨씬이라는. 이걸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방금 바로 아래 나와 있는 비교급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이렇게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는 단어. 그거는 비교급 앞에 이렇게 사용이 되어 있으면서 뜻은 조금 전에 말한 것처럼 훨씬이라고 쓸수 있는 단어 다섯 가지. 이걸 멋치를 포함해서 뭐뭐 있을까? 알아야 돼. 멋치가 있고, 뭐 지금 책에 나와 있는 그 시각만 t 도 그다음에 스틸, 이븐, 얼랏, 마지막으로 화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그 뒤에 뭘 썼을 때 비교급을 썼을 때 전부 뜻이 뭐다? 훨씬이란 말을 씁니다. 훨씬 더 많다 이런 말로. 그래서 여기 부분까지만 보면 훨씬 더 많은 돈을 지불해야만 합니다. 그러한 위대한 문서에게는. 자, 훈민정음은 이제 뭐 국보 70%다. 그리고 그것은 유네스코의 자, 세계유산 리스트란 것은 뭐야? 목록이죠. 이 목록 위에 그게 뭐겁니까? 등록돼 있겠죠. 그래서 인이 아니고 뭘로 바뀐다? n 으로 바꾸셔야 됩니다. 알겠어요? 틀린게 지금 대충 나왔죠 뭐 뭔지 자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자 간송은 모았다 a great number of 내가 이거랑 같은 뜻이었어요 a number of 에다가 단지 의미만 좀더느기위서 great란 말을 그냥 첨가한 내용이야 그럼 a number of 뜻이 뭐냐면 a great number of traditional korean works of art니까 전통적인 한국 예술품들인데 많은 이런 뜻이야 great가 들어갔으니까 뭐가 아주 많은 뭐 이러면 되겠죠 그럼 a great number of 같은 뜻은 많다나 두개 있죠 many하고 m u 중에 뭘 써야 되겠냐 여기에 뒤에 나와 있는 works of art는 셀수 있어요 없어요 보다시피 여러 개니까셀수 있죠. 에? 잘 봐라. 그럼 뭐야, 그거는 메뉴로 바꿨어야 돼요. 알겠나? 자, 그러니까, 많은 양의 그 예술품들을 그는 수집했다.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다. 왜 그가 almost, 거의, all of Israel, 그의 모든 부를 그것들에 쓰다, 썼는지, 그것들이 가리키는뭐야 위에 나와 있는. 많은, 트래디셔널 코리안 아트웍 k 스가 바로 이트가 되겠죠. 내용 말했어요. 그다음에 내가 저번에 한 말이 있는데 더 넘버로브하고 우리가 자. 우리가 앞에 나와 있는 뭐하고이것을두 개를 한꺼번에 배웠느냐. 어가 붙는 어 넘버로브입니다. 어 넘버로브는 뜻이 뭐라고? 위에 나왔죠? 많은 이란 뜻이고, 반면에, 더가 붙는 더 넘버로브는 뜻이, 모 뭐, 읍, 숲, 또는 숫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책에는 더 넘버로브가 안 나왔지만, 나라는 도약에, 혹시 이거를, 어, great 넘버로브를 만약에 더로 바꿔놓고 맞냐, 틀리냐, 썼더니 또 맞다 쓰면 안 돼요. 전혀 다른 뜻이니까. 그 다음에, 대미 가르키는거 조금 설명했고, 땡수투는 뜻이 뭐냐면, 뭐, 뭣 덕분에. 한말로, owing to. 뭐라고? 또는, due to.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because of를 씁니다. 얘네들 공통점 다 뭐야? 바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 그럼 이 자리에 비코어스 쓰면 됩니까 안됩니까 그렇지 비코스는쓸 수가 없죠 왜 이건 접속사니까 전혀 다른 성격, 성격이야 그 다음에 프라이스 레스인데 프라이스가 뭐예요 프라이스가 가격입니다 레스란 단어는 뭐뭐가 없는 그럼 가격이 없는 이란 뜻은 한마디만 뭘까 값을 그렇죠 매길 수 없는 그 말은 아주 소중한이란 뜻으로 쓰인다는 거. 자, 여기까지가 여기 내용입니다. 이해됐나?